직접 한번 구부려 보려고 힘을 줘봤는데 근데 저울이 아이폰 쪽으로 완전히 확 기울더라고요. 실제로 에스 이십오 기본 모델과 울트라 모델을 나란히 놓고 비교를 해봤는데요. 안녕하세요, 별남입니다. 자, 바로 오늘 공개된 제품이죠. 갤럭시 S25 시리즈 중에서도 가장 얇고 가벼운 모델 갤럭시 S25 엣지를 직접 보고 왔습니다. 이번 제품은 단순히 슬림하다는 느낌을 넘어서 디자인, 내구성, 카메라 구성까지 꽤 디테일하게 만들어졌다는 인상을 받았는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디자인, 성능, 컬러, 가격까지 하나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디자인부터 볼게요. S25 엣지의 두께는 오 점 팔 밀리미터, 그리고 무게는 백육십삼 그램밖에 안 되는데요. 지금까지 나온 갤럭시 S 시리즈 중에서 가장 얇고 가벼운 모델입니다. 실제로 S25 기본 모델과 울트라 모델을 나란히 놓고 비교를 해봤는데요. 그냥 딱 봐도 굉장히 얇죠. 사이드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떨어지고요. 손에 쥐었을 때 그 차이가 꽤나 크게 다가왔습니다. 또 무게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 아무래도 스마트폰을 우리가 맨날 들고 다니다 보니까 요 몇 그램의 차이가 굉장히 크게 느껴지는 편인데, 실제로 무게를 쟀을 때 울트라 같은 경우는 이백십팔 그램입니다. 그런데 엣지는 백육십삼 그램밖에 안 해요. 무려 오십오 그램의 차이인데 보이는 숫자보다는 체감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어요. 제가 체험전에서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랑 S25 엣지를 저울에 올려봤거든요. 근데 저울이 아이폰 쪽으로 완전히 확 기울더라고요. 그 정도로 무게 차이는 좀 확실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로 얇으면 혹시 휘어지지 않을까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도 궁금해서 한쪽에서 몰래 직접 한번 구부려 보려고 힘을 줘봤는데 생각보다 꽤나 짱짱했어요. 상당히 단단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프레임은 티타늄, 전면은 고릴라글래스세라믹 투가 처음 들어갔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상당히 튼튼한 느낌이 들었어요. 밴딩 이슈 같은 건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았습니다. 화면은 육 점 칠 인치가 들어갔는데요. 플러스 모델과 비교를 해보면 거의 비슷한데 뭔가 가로로 살짝 더 넓은 느낌이 들었어요. 전체적으로 베젤도 얇고 화면비가 잘 빠져서 얇은 바디 치고는 몰입감도 상당히 괜찮은 편이었습니다. 칩셋은 갤럭시 전용 스냅드래곤 에잇 엘리트가 들어갔고 램 같은 경우는 십이 기가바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기존 S25 시리즈에 들어간 칩셋이 그대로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성능은 거의 동일하다고 보면 되고요. 얇다고 해서 성능이 떨어지거나 하진 않아요. 에이아이 기능 같은 경우도 기존 모델과 차별 없이 다 지원이 됩니다. 뭐 이렇게 스펙 차별이 없다는 점은 꼭 참고를 하고 구매를 하시면 좋겠죠. 자, 배터리가 또 궁금하실 텐데요. 이번 엣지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삼천구백 밀리암페어가 들어갔습니다. 이게 두께 때문에 살짝 적은 용량을 탑재한 것으로 보이는데 배터리 사용 시간이 얼마나 나오는지, 이건 한번 실제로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 베이퍼 챔버를 조금 더 크게 만들었다고 해요. 제품이 슬림하면 열이 좀 더 빠르게 전달이 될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을 극복하려고 새롭게 개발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배터리와 발열 제어에 신경을 많이 쓴 모습인데 이거는 실제로 테스트를 좀 더 해보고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카메라를 보면 이번 엣지는 듀얼 렌즈 구성으로 들어갔는데요. 이억 화소의 광각 카메라와 천이백만 화소의 초광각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에 더 컴팩트한 카메라 모듈이 새롭게 들어갔는데 슬림폰에 들어가는 카메라답게 두께를 십 퍼센트 정도 줄였다고 해요. 제가 테스트를 조금 해봤는데요. 아주 미세하게는 차이가 조금 나는 것 같긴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아주 좋은 화질을 잘 유지해줬습니다. 그리고 카툭튀 같은 경우도 실제로 보면 뭐 엄청 얇다고 말할 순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두꺼운 편도 아니었어요. 개인적인 기준에서는 뭐 요즘 스마트폰 치고는 적당한 사이즈였습니다. 이번 에스 이십오 엣지의 컬러는 티타늄 실버, 티타늄 제트 블랙, 티타늄 아이스 블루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했습니다. 실물 느낌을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먼저 티타늄 실버는 아주 정직하고 깔끔한 느낌이에요. 광택이 과하지 않고 은은하게 반사되는 톤이라서 뭔가 미니멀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굉장히 잘 어울릴 거예요. 그리고 티타늄 아이스 블루, 이건 실버에 살짝 푸른빛이 도는 컬러인데요. 뭐 밝고 시원한 느낌이 들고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도 같이 드는 그런 색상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트 블랙은 프레임까지 블랙으로 통일이 되어 있어서 뭔가 좀 세련되고 묵직한 느낌이 강하게 나는 컬러였어요. 개인적으로 제 one pick은 이 제트 블랙이었고요. 여러분들 색상이 고민이 된다면 아, 제가 봤을 때는 제트 블랙 요 색상은 굉장히 좀 추천을 드릴 만한 컬러입니다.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오 엣지의 사전 예약일은 오월 십사일부터 시작이 되고요. 출시는 오월 이십삼일입니다. 가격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기준 백사십구만 육천 원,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모델은 백육십삼만 구천 원으로 나왔어요. 에스 이십오 플러스 출고가와 비교를 해보면 약 십사만 원 정도 더 높은 수준입니다. 플러스와 울트라의 중간 정도 가격대로 보시면 돼요. 사실 요즘 플래그십 가격들이 비슷하게 형성되어 있긴 한데 그래도 뭔가 조금 더 저렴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은 살짝 들었습니다. 특히 이번 제품 같은 경우는 디자인이 주는 만족감이 꽤나 크기 때문에 단순히 스펙만 보는 게 아니라 정말 좀 매일 들고 다니고 싶은 폰, 이런 느낌이 좀 강하게 들기 때문에 어, 아마 디자인을 많이 보시는 분들한테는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정리를 해보자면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오 엣지는 단순히 얇은 폰이라고 보기엔 좀 아까운 디테일들이 꽤 많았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디자인이 다 비슷한 이런 스마트폰 시장에서 이렇게 기존과는 다른 스타일의 스마트폰은 좀 상당히 매력적인 포지션을 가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들었어요. 그래서 울트라가 좀 부담스럽거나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민감한 분들께는 아마 실사용 만족도가 꽤 높을 수 있는 모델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지금 삼성 매장에는 다 전시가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실제 디자인이 궁금하면 가서 직접 체험해 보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 바이.